어느덧 입동이 지나고 추운 겨울이 왔습니다. 겨울철 건강관리법, 반려동물과 어떻게 하면 더 건강하고 안전하게 겨울을 날 수 있는지 많이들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그래서 오늘은 반전남에서 겨울철 반려동물의 건강관리법에 대해서 준비했습니다. 오늘도 역시 알파동물 메디컬센터 최중영 원장님 함께해 주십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저희가 추석 명절 관리법에 대해서 또 얘기를 나눴었는데 어느덧 가을이 지나서 겨울이 왔습니다. 네, 이런 추운 겨울날 사람도 독감 예방주사를 꼭 맞잖아요.
네.
이렇듯 겨울을 조금 더 건강하게 나기 위해서 반려동물들도 꼭 맞아야 하는 예방접종이 있을까요?
어, 네. 강아지도 독감 예방주사를 맞습니다. 강아지도 인플루엔자 바이러스에 감염되게 되면 치사율이 십 퍼센트까지 될 수 있고 전염력이 팔십 퍼센트 정도로 굉장히 높아서 위험할 수 있는 질환입니다. 이에 일반적인 백신 접종 프로그램에 이 인플루엔자 바이러스 예방접종이 포함되게 되는데요. 어, 사람은 유행하는 바이러스 형에 따라서 백신을 맞지만 강아지의 경우는 이제 지속적으로 같은 종류의 인플루엔자가 검출이 되고 있어서 동일한 인플루엔자 바이러스 백신을 맞게 됩니다. 어릴 때는 이 주 간격으로 어, 일 차, 이 차 백신을 맞게 되고 성견이 되었을 때는 어, 일 년마다 부스터 백신을 맞게 됩니다. 꼭 겨울에 맞아야 되는 백신들은 아니지만 일 년에 한 번씩 이렇게 종합 백신, 광견병, kennel cough, 코로나 백신 등과 같은 부분들을 맞아서 관련 질환들을 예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어, 겨울이 되면 사람도 전기장판도 꺼내고 난로도 꺼내면서 월동 준비를 하게 됐는데 이렇듯 우리 반려동물도 월동 준비를 해야 하잖아요. 어, 뭐 말라뮤트나 허스키 같은 견종들은 굳이 또 준비를 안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달리 월동 준비를 해야 하는 부분이 있을까요?
말라뮤트나 허스키의 경우는 이제 추운 지역에서 썰매 등을 끌 수 있는 견종이어서 추위에 굉장히 강하지만 소형견들의 경우에는 추위를 잘 타기에 방한 용품들을 미리 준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집에서는 추울 수 있기 때문에 조금 폭신하고 따뜻한 방석들과 어, 같은 포근한 잠자리를 준비해 주시면 좋겠고, 또 산책 시에는 사 도씨 이하로 내려갈 경우는 추울 수 있기 때문에 옷을 입는 게 좋, 좋겠으며 영하권에서는 패딩 조끼나 워머 같은 조금 두꺼운 옷들을 준비하셔서 추가로 입혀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산책을 할 때도 특히나 겨울철에는 신중해야 될 것 같은데 신발이나 뭐 옷을 꼭 입혀야 되겠네요.
네. 요즘 뭐 특정 지역은 영하로도 기온이 내려가는데요. 영하의 경우는 반드시 옷이나 신발을 착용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특히 소형견의 경우는 추위를 느껴야 하는 온도가 이제 영상 사 도이기 때문에 사 도면 보통 냉장고 온도 정도인데요. 사 도 이하로 온도가 내려가면 옷을 입고 산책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한 영하 육 도 이하에서는 소형견이 굉장히 추운 온도이기 때문에 산책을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산책 시 온도 변화가 있다면 옷을 여러 겹으로 껴입어서 온도를 조절해 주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어, 겨울에는 사람도 사실 너무 추우니까 목욕을 하기 좀 꺼려지잖아요. 우리 반려동물도 정말 싫어할 것 같은데 이 겨울철에 목욕은 얼마나 몇 번씩 자주 해주는 게 좋을까요?
목욕은 피부 상태에 따라 조금 다를 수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겨울에는 이, 삼 주마다 목욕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피부의 재생 주기가 삼 주 정도 되기 때문에 이 주기에 맞춰 목욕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외부 생활이 많다면 이 주에 한 번 정도 해주되 보습을 충분히 해주시고, 어, 삼 주마다 해도 피부가 건조하다면 사 주에 한 번씩 해주시는 방법도 있겠습니다. 이처럼 피부 건조 정도나 외부 활동에 따라 주기를 조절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만 감염성 피부병이 심한 아이들의 경우는 일주일에 두 번이나 매주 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으니 감염성 피부병이 있다면 상태에 따라 좀 조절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이 보습제 아까 말씀하셔서 궁금해진 건데 우리 사람도 겨울철엔 건조해져서 각질이 일어나거나 할 수 있잖아요.
네. 네네.
우리 반려동물도 각질이 일어날 수가 있나요?
그 반려동물도 각질이 굉장히 잘 일어나는데요. 어, 목욕 주기가 짧거나 몸에 감염병 질환이 있거나 하면은 각질이 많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렇게 각질이 많이 일어날 경우에는, 어, 목욕을 하실 때 이렇게 브러쉬 같은 걸 사용을 해서 조금 각질을 좀 제거를 순하게 해주시면 좋고, 그 이후에 이제 보습을 좀 충분히 해주시면 좋은데요. 보습제들이 요즘 많이 나오긴 해서 뿌리는 스프레이 형태도 있고 로션 같은 거 얇게 해서 펴 발라주시는 방법도 있겠습니다.
오, 겨울철에 이 묘미가 따뜻한 전기장판 아래서 귤을 까먹거나 고구마 구워 먹거나 또 감말랭이 먹거나 이게 또 묘미잖아요. 근데 우리 반려동물도 먹고 싶어 할 것 같아요. 그럴 때 하나씩 떼서 줘도 괜찮을까요?
어, 네. 귤이나 고구마, 감말랭이 등은 이제 급여해 주셔도 되는데요. 다만 꼭 고려해야 될 부분이 이러한 말랭이류들은 건조되어 있기 때문에 과량으로 먹을 시 몸 안에서 불어나서 소화기가 폐색이 된다든가 이런 형, 이런 질환이 올 수가 있어서, 어, 이런 부분들이 실제로 동물병원에 내원하는 케이스들이어서 반드시 주의를 요하는 게 좋겠습니다. 고구마나 감말랭이들은 과도하지 않게 손가락 한 마디 정도 급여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하나만 먹더라도 사실 사람 몸무게랑 비교해보면 큰 고구마 하나 정도 다 먹은 거기 때문에 충분히 많이 먹은 상태라 다음 또 주시고 싶으시면 이제 다음 끼니에 주시던, 주시거나 하는 식으로 해서 조절해 주시면 좋겠습니다.